안녕하세요, JP입니다. 오늘은 동두천에 있는 토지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바로 뒤편에 있는 이곳이 상패천이 되겠습니다. 특히 상패천을 중심으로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가 아주 귀한데요. 계획관리 토지지역 같이 보러 가보시겠습니다. 바로 오늘의 토지 매물에 도착을 했고요. 자, 가장 궁금해하실 도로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4m 도로에 바로 반듯하게 접하고 있는 현재 이곳 삼각형 모양의 토지가 되겠고요. 면적이 전체 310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말씀드린 대로 삼각형의 부정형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전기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기는 지금 이 창고 바로 옆에 전봇대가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저기 뒤편에도 전봇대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기 사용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고요. 배수로 체크를 할 겁니다. 바로 이곳에서 배수로를 확인을 했습니다. 상패천 인근의 계획관리 토지가 좀 귀하다고 들었는데요. 왜 그런 거죠? 바로 저기 뒤편에 있는 곳이 동두천 산업단지가 될 텐데요. 이 산업단지가 들어서면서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가 상대적으로 더 귀해졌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주변에 지금 이 창고들이 곳곳에 들어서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동두천에 이런 창고를 계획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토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로와 접해 있는 경계 부분을 동두천시에서 점용 허가를 통해서 사용하는 부분을 충분히 협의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면적까지 사용을 했을 때 310평에 달하는 그 토지의 면적이 되겠습니다. 동두천 국가산업단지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동두천시 상패동 일원에 들어서는 곳이 되겠고요. 면적은 약 8만 평입니다. 산업단지와 지원시설, 공공시설이 함께 들어갈 예정이 되겠고요. 사업비는 약 1,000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사업기간은 2019년부터 2025년까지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입주 업종은 다양하게 들어섭니다. 식료품, 섬유, 의복, 가죽, 인쇄, 화학, 의료, 1차 금속, 전자부품, 컴퓨터, 영상, 음향, 의료, 자동차 관련된 여러 시설들이 들어올 수 있게 되겠고요.
지정권자와 사업 시행자를 살펴보시면 국토교통부, 한국토지주택공사, 한국산업단지공단이 되겠습니다. 입지 현황을 살펴보면 교통은 국도 3호선의 상패 IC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며칠 전에 발표했었던 서울 양주간 고속도로의 건설 소식이 전해졌죠. 그리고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의 광적 IC에서 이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국지도 39호선과 지방도 364호선이 인접해 있고요. 지하철역은 1호선 동두천 중앙역이 10분 안쪽에 차량으로 이동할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곳에 동두천 국가산업단지에 입주를 하시게 되면 보조금 혜택과 세제 혜택들이 있는데요. 취득세와 재산세, 그리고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에서 이전을 하시게 되면 법인세, 소득세와 취득세, 재산세에 대한 혜택이 있는 점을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생겨나게 될 동두천 국가산업단지에서 바로 가까이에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저 뒤편에 보이는 곳이 바로 이 신한대학이 되겠는데요. 간호학과를 비롯한 유망적인 학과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학교와 산업단지를 바로 등에 업고 있는 이곳 토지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면 JP에게 연락 주시고요. 매물에 대한 정보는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세요. 많은 관심 바라고요. 감사합니다.